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이자 소통입니다. 기도는 구원받는 그리스도인만이 가질 수 있는 특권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교통하시며 당신의 뜻을 이루십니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한 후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성경을 읽고 말씀 안에서 그분을 아는 것과 그분을 믿고 그분을 경외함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자가 능력자입니다. 기도하는 자가 이기는 자입니다. 응답의 비밀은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늘과 연결된 통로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확실히 믿고 기도에 힘을 써야 합니다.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은 자신의 감정이나 감각을 믿는 것이 아니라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고 응답을 주십니다. 시편 121편 1절 2절 말씀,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한 것은 다 받을 수 있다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21장 22절 말씀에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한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기도의 기초는 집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집을 짓는데 기초가 튼튼해야 집이 튼튼한 것처럼 기도도 말씀의 기초가 튼튼해야 응답을 받습니다. 저는 기도할 때 민수기 14장 28절 말씀을 생각하면 정신이 바짝 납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리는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리는 대로 너희에게 행하리라. 이 말씀은 기도에 집중하게 만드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 중언부언 할 틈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고 능력을 행하시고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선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응답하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기도를 했는데도 응답이 더디 올 때 인내하고 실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조급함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응답을 기다리다 낙심하고 뒤로 물러가면 응답은 빼앗기게 됩니다. 사실 응답을 바라보고 기다리는 것은 너무나 힘들 때가 많습니다. 절로 주님, 어느 때까지입니까? 답답해서 눈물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어야 승리하기 때문에 엎드리고 또 엎드리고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을 가지고 소망을 품습니다.
응답이 없다는 실망감, 좌절감, 불신, 의심, 염려, 근심, 나만 사랑하지 않으신 것 같은 서운함, 내 기도만 안 들으시는 것 같은 영적 삐짐, 육신의 정욕으로 구하지는 않았는지 기타 등등이 있다면 마음을 돌이키시고 회개를 통해 자신을 들여다보고 점검하시면서 주님을 향해 다시 마음을 모아 소망을 가지시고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선한 목적이 있는 간절한 기도는 반드시 이루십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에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기도를 감정에 따라 하다가 안 하다가 하면 마귀들이 장난을 칩니다. 응답의 조각구름이 보인다고 만족하고 기도의 마음이 풀어지면 안 됩니다. 더 큰 믿음으로 바라보고 끝까지 정확히 이룰 때까지 기도줄을 붙잡으셔야 합니다. 기도는 씨앗 같아서 심으면 열매를 맺습니다. 작년 이맘때였습니다. 일관계로 1,000만 원을 뗄 위기에 놓여 있었습니다. 특별한 잘못도 없이 상대방의 욕심으로 핑계만 대고 못 준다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상황이 그쪽에서 안 주면 못 받는다 쪽에 비중이 컸습니다. 저는 한편으로는 너무 낙심이 되고 사실 이 모든 상황이 억울하기도 하고 어처구니가 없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주변 분들에게도 기도 요청을 했고 함께 기도해 주셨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모든 환경 자체가 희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기도를 해도 조각구름은 안 보였습니다. 그러나 내 눈에 아무 증거 안 보이고 들리는 소리가 없고 손에 잡히는 것이 없어도 끝까지 기도에 힘을 썼습니다. 그 기간은 영적 싸움이었습니다. 기도 중 주님께서는 환경과 상관없이 염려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내가 이루리라, 잠잠히 기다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몇 달 지나고 나서 드디어 일이 풀렸습니다. 생각지도 않는 곳에서 사람을 통해 일처리가 순식간에 이루어졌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 돈을 받을 수 있는 증거를 주셨고 그 증거를 가지고 입금을 요구했더니 바로 입금을 해준 역사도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3절 14절 말씀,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대화를 해야 친해집니다. 대화를 할 때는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가 있어야 합니다. 감동을 주고 받을 수 있는 교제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는 나를 변화시켜 주십니다. 좋은 마음의 밭이 되게 해주십니다. 내 마음속에 더러운 오물들을 치워주시고 정결하게 해주십니다. 기도는 깊은 심령이 열리고 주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마음과 통달의 영을 부어주십니다. 이를 통하여 기도는 매 순간마다 응답받는 놀라운 축복의 사람이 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간절한 진실된 기도는 결코 헛되이 되돌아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에 형통케 하시는 능력이 있습니다. 믿으시면 아멘으로 화답하십시오. 주님이 이루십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12절, 13절 말씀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